평속 30이 라이딩 실력 판단에 중요한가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평속에 연연하게 되면은요, 오래 못 삽니다. 저 신호등에서 내 신호 대기하려고 브레이크 잡으면 평속 줄어드는 거 아니야? 평속이 자기 라이딩 로그에 찍힐 때마다 이거보다 더 달려도 이번에는 더 달리자, 더 달리자, 더 달리자 하는 이런 욕심 때문에요, 이 숫자의 노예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위험을 무시하고 갈 수도 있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가지고 사고 나는 경우 많습니다. 이 동호인들 그런 사고를 내가 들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그분들 보면 다 스트라바 로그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그런 사고가 난다고, 공도에서. 그런 라이딩 하면은 여러분 오래 자전거 못 타요. <laughs> 자전거 못 타면 다행인데 이 세상하고 다시 못 볼 수도 있어. 그래서 평속은 아예 신경 쓰지도 마시고 속도계 칼럼에서 평속을 삭제해버려. 제 속도계에는 평속 표시 안 해. 그 평속이 보이면은 그런 욕심 때문에 무리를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평속 30 따지는 거는요, 선수들처럼 이렇게 그 대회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통제된 구간 그런 데서나 유효한 거예요. 우리처럼 이렇게 공도도 가고 자전거 도로 가고 이런 데는 실제 도로 아닙니까? 실제 상황. 어떠한 변수가 나타날지 몰라. 그런 데서 평속 신경 쓰고 다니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런 변수가 매번 라이딩 때마다 다르거든. 그러니까 누가 평속 30인데 이 구간을 평속 30으로 달렸는데 나는 25밖에 못 달렸어. 이럴 필요가 없어요. 걔는 변수가 없이 갈 수도 있고 나는 변수가 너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거는 실력의 차이를 환산할 수 있는 지표가 못 됩니다. 공도에서는. 우리 실생활에서는. 심지어는 어떤 그란폰도 대회 나가도 일반인 대회는 완벽하게 통제가 안 되잖아. 그래서 변수가 뭐 우리가 그냥 일상 라이딩 하는 것보다는 덜하긴 합니다만 거기도 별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변수가 워낙 제각각이기 때문에 그걸로 라이딩 실력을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우스운 일이야. 그냥 동시에 같이 라이딩 하면서 누가 더 빠른가 테스트하는 게 훨씬 낫지. 그러니까 커뮤니티에서 나는 평속, 서울시내 평속이 뭐 몇 킬로다, 너는 몇 킬로냐, 이렇게 묻는 것들은 저능아들이나 하는 짓이야. <laughs> 변수 다 무시하고. <laughs> 지는 그때 신호 위반하고 쬐을지 어떻게 알아? 목숨 걸고 라이딩 했을지 어떻게 알아? 그냥 모르는 겁니다. 평속은 1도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특히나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저는 마음만 먹으면은 변수 최소화된 상태로 라이딩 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신경 안 씁니다.
왜? 야생동물이 언제 튀어나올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외곽지에서 라이딩 하잖아요. 그러면 중앙선 가까이에서 라이딩을 해요. 왜? 옆에 숲에서 야생동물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 그러니까 항상 뒤에 차가 안 오고 앞에 차가 안 오면은 중간에 가깝게 가. 중앙선을 넘지는 않고. 그래가지고 차가 오면은 이제 그때 이렇게 갓길로 주행하면서 조금 서행하죠. 그때 야생동물 튀어나올 수 있거든. 외곽지에서는 야생동물도 자주 보고 그 주인 없는 개인지 어떤지 모르겠어. 주택가도 없는데 개가 막 튀어 나와가지고 막 쫓아오는 경우도 많아. 그래서 생각보다 위험해요. 한산한 외곽도로도. 조심하셔야 됩니다.